나땡이 오랜만이야.
차비.
고생했어.
나 친추 보냈는데 그러고 보니까 받았어?
받았어.
어? 캐릭터 대기 중.
어, 됐다.
어? 좋아 좋아.
구.
나 들어와 진 건가 너한테?
어, 오른쪽 위에 떠. 그룹 거기.
아 그래? 오케이 오케이.
아하. 자, 저희 상여자니까 균형 잡힌 걸로 갈까요? 아,
저 지금 안 보이는데 뭐뭐뭐 있죠?
안정된 균형 잡힌 강렬한 있는데. 아, <laughs>
어, 노말 해야지. 어. 와, 근데 이거 협동해야겠다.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.
나만 믿어.
<laughs>
<laughs> 아, 귀여워. 씨.
이름 귀여운가 봐.
<laughs> 우린가 봐.
초보 끌고 와가지고 정신적으로도 죽이네. 초보 등절.
<laughs> 초보 동절. 뭔가 해골군대 너무 무성한데? <laughs> 뭔가 <laughs> 그치?
그러니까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
뭔가 만만해 보이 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었는데요.
어? 오.
<laughs>
<laughs>
어, 왜 자꾸 우리만 갈구냐?
마루룸이 들립니다.
어?
말루룸?
<clears throat>
그래. 그리고 또 번쩍이는 무지개가 이렇게 우르릉 콱콱 콱콱! 여왕 버트 스텔리오.
<laughs>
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완벽한 지도자.
와.
어, 예쁘긴 한데?
<laughs>
우와.
영혼의 콩, 콩, 콩.
우와.
정리됐고요.
저 해골들을 방금 만들었다고.
이제 좀 불쌍하다 얘.
안 돼!
<laughs> 진짜.
저주하마 밸런타인, 저주하마 프레드, 그리고 널 가장 저주하마 초보. 아직 이름도 모르지만 난 돌아와 이 영웅의 세계를 없애버리리라.
<laughs>
불쌍해.
자, 그렇게 용의 군주는 죽.
아니 얘네 아무것도 안 했잖아.
<laughs>
준비됐어, 초보?
어.
아.
캐릭터 시트 작성 시간이야, 베이비!
아, 캐릭터 시트 작성한다고 하고 캐릭터를 만드는구나.
<gasps> 오, 좋은데?
오, 센스 있네.
오! 이러고 바로 시작해?
아.
Hi? 예쁘지?
<laughs> 어, 멋있어. 아니, 뭐, 예쁘기보단 멋있어.
걸어다니는 조각상 아님? 가보자.
일단, 말발굽길이 따라가라는데, 말발굽길이 뭐지?
저쪽가 그 지도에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었어.
<clears throat>
여기 있다.
당신을 부르는 것 같네요.
어디?
헉, 우와, 예뻐.
아, 이거네.
마법이 휘어진
그, 뭐지? 연꽃 신발을 신고 있나 본데?
오, 그러게, 연꽃 모양이네.
<laughs>
오.
와, 오, 떨어질 뻔했어. 차비야, 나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너무 궁금해.
<laughs>
차비가 고?
고고고고 고고 고!
어? 죽었어?
오, 우와! 차원 이동해, 나땡아. 우와! 우와!
나도 궁금해.
아, 근데 돈 나간다, 이원.
어? 아.
근데 겁나 신기해.
이게 롤플레잉 게임 쪽이니까 사실 죽을 수는 없구나.
그치, 그치.
그러네.
금방 간.
구속할 정도로
나도 뛰어가는 중. 아니, 아, <laughs> 아니, 아.
<laughs> 아하! Hi hi! 어, 이거 내려가는 거 맞나?
어, 이렇게 좀 천천히 가야겠는데? 내가 성질 급하니까 내가 먼저 가볼게.
안 막았지롱. 어? 아, 얘가 여기 길을 막아버렸네. 일로 못 간다. 아까 막아서 못 가게 해놨나봐. 일로 가자, 나땡아. 어, 오른쪽 같지?
왼쪽인 줄 알았는데 참 길 잘 찾네.
흠. 와, 나 그 얘기 처음 들어.
<laughs> 진짜?
어, 어, 여기 아까 왔던 곳인데?
<laughs> 아, 취소 취소. <laughs> 이제 처음 들은 것도 아님.
<laughs> 뭐라?
저 성으로 분명 가라고 했는데.
저기 너머로 갈 수 있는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, 저 성밖에. 저 앞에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? 저기 파란 표시 아직 돼 있거든? 아, 여기 있다! 노란색! 이거 누가 봐도 올라와라고 해놓은 거.
어? 마크가 있네. 노란색이 올라가는 게 맞나 보네.
나땡아, 일로 와봐. 여기 그냥 오면은 진행된다.
어? 어? 거기야? 아, 여기가 아니라?
<laughs> 와!
<laughs> 어, 뭐야?
폭발물, 폭발물, 폭발물!
아, 뭐야.
나이스!
길찾기가 아니었어.
<laughs> 우리 자체 하드 모드 중.
바, 바보처럼 하는 중? 겁나 지루한 샤이야 마을.
<laughs> 겁나 지루한 샤이어 마을.
어? 사람 말을 한다?
해골들이?
어. 넌 절대 못 간다 막 이러는데?
오, 야, 얘 스킬도 쓴다.
마을이 아주 난리가 났구만.
나이스!
와, 제 주머니 도라에몽 주머니네.
어, 맛있어. 일단 얘 부활부터 시키자. 어, 어, 와, 나 쳐다본다 계속 하면서.
<laughs> 왜 이런 말을 해.
어?
뭐라고?
헉?
뭐라고 했어?
이놈의 미천한 엉덩이 때문에 죽겠대.
아. <laughs> 엉덩이가 큰가 봐.
엉덩.
파밍하고 갈게. 잠깐만.
오케이.
근데 일단 여기 마을을 살려주고 일단 마을 재산 다 터는 중. 아오, 아오, 아오.
그렇지.
<laughs> 아, 너무 이지하네?
와, 이지. 쉽구만.
어, 뭐야? 뒤에 조심해.
어, 뭐야? 어, 헉!
어, 용의 군주다.
<laughs> 아, 너무 현실적이야. 첫 퀘스트에선 빌런을 못 이긴대. 아니, 겁나 웃기네, 멘트.
<laughs>
<laughs> 오, 무슨 막, overworld. 아, 드디어. 가자.
아, 이게 본 게임인가 보다.
오, 출발.
된 건가? 어쩐지 총알도 엄청 많이 주고 그러더라.
그래도 많이 줘서 좋았음.
응.
우와, 저거 다리 성냥이야.
어, 나도 그만할라 했는데. 어?
어, 나나양이 좋아할 것 같은 음료수.
아, 그렇게 되면 텐션이 약해지는데.
<laughs>
아, 와, 원더랜드.
와!
와. 어, 뭐야, 우리 왜 이래?
새로운 지역.
머리 짱 커.
어, 나태가 나 봐봐.
약간 그 뭐지? 썩은 브로콜리 같아, 뒷모습이.
<laughs> 아니요. 하얀, 하얀 곰팡이는 유해균이 아니라 유익균이라고.
저런, 브라이트 호프로 가는 길이 막혔습니다. 저 풀밭을 통해 가야겠네요.
균이네.
아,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.
그니까 진짜 보드게임 같아.
정말 최고야. 너희들이 와줘서 정말 기뻐.
<laughs> 그걸 왜?
운전하고 친구도 되고.
야무지게 먹네, 나나야.
<laughs> 메인 분수대로.
오.
어, 얘다.
로키.
어, 이거 그거잖아.
검을 분수대에 넣자 영혼 에너지가 소용돌이 치더니
아,
우와!
어, 하늘이 맑아졌다.
아, 영혼 에너지 분수였구나.
불이 전부 꺼졌습니다. 징들이 원상복구됩니다.
와!
아, 우와!
야, 우리 동상, 어? 내, 나는?
어디?
내 동상은 왜?
어, 나다! 에이, 내 얼굴이 그렇게 부러웠어?
아니, 너만 두 개, 어?
야, 여기도 있어!
어? 나, 어, 어디?
역시 멋진 나의 모습.
나, 나는? 나도 같이, 아니, 아.
<laughs>
<laughs> 아니, 아, 이럴 수가.
아니, 뭐해? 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와, 진짜 서운하다. 오케이, 그럼 오늘, 오늘 여기까지 할까, 차비야?
안 돼.
이게 아마 에피소드 하나가 끝인 것 같아, 딱.
오케이. 고생, 고생했어.
타이니티나 원더랜드 차비랑 같이 재밌게 했어요. 차비도 고생했고.
응, 고생했어.
너무 재밌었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음악이나 들으며 끝낼까요?
좋아요.
대화도 할 수 있네?
<laughs> 장띠가.
누가? <laughs>
야, 너무해. <laughs> 너무해. 착취라니.
Won't you stay a while?